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은행 자본시장부 이선호 과장이고요. 지금 현재 이자율 파생상품 운용팀에서 스왑 딜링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스왑이라면 좀 어렵게 생각되실 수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 고정금리와 변동금리를 서로 교환하는 이자율 스왑과 서로 다른 두 통화, 원화와 달러 예를 들어서 이렇게 교환하는 통화 스왑 두 종류로 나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선 파생상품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한만규 대리라고 합니다. 우선은 다양한 파생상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런 걸 내부적으로는 이제 은행 지점에 계신 이제 기업 담당하시는 알엠분들이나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거나 같이 마케팅 지원을 해드리는 경우도 있고, 고객님들과 구조화된 파생상품을 제안하기도 하고 그런 전반적인 마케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제 그 은행 지점이 되게 많잖아요. 각 지점에서 발생한 금리와 환 리스크를 저희 딜링룸으로 집중을 하고요. 영업점에서는 이제 금리 리스크나 환 리스크 이제 신경 쓰지 않고 영업에 전념할 수 있게, 한마디로 자본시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들이 대부분 이 딜링룸 안에 집중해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본시장은 정말 다양한 지표랑 다양한 이제 원인 관계에 의해서 움직이기도 하고 변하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저 지표들에 대한 이해와 그런 자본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다양한 지표를 동시에 받아들인다. 그리고 판단해서 고객님께 제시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본체가 세 대예요. 세 대를 다 각 자리에 놓으면은 여러 가지 공간상 제약이 있기 때문에 별도 서버실에 두고 딜링에 집중할 수 있게
아, 네, 맞아요. 우선 거래를 잘못하면 벌을 받는 그런 거는 아니고요. 딜링룸의 자랑이 높낮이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데스크도 있거든요. 촌각을 다투는 좀 업무다 보니까 장이 열릴 때 거래를 할 때 좀 집중해서 뭐 일어나서 일부러 집중도를 키우는 것 같아요. 갑자기 전화가 와서 이제 큰 거래가 있으면 바로 일어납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환율 관련된 이제 거래를 많이 하는데, 뭐 살 때 고객님이 사시는 이제 금액을 이렇게 외치고, 고객님 백만 불을 사신다. 간단히 말하면 이제 백만 불 buy 뭐 이런 식으로 외치고 사는 금액을 주로 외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제 긴박하게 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이스로 해서 이제 신속성을 높인 겁니다.
처음에는 좀 민망했는데 민망하다 하는 순간, 고민하는 그 순간에도 환율은 시시각각 변하고 급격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금융시장이 그런 고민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더 빠르게. 네.
네, 그게 이제 보통 일반인들께서 보시는 국내 시장은 오후에 끝나지만 그 달러나 이런 외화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국민은행도 이제 외화와 글로벌 자산들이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이십사 시간 트레이딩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런던 데스크에 국내 최초로 자본시장 데스크를 설, 설립을 해서 외화 시장을 런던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저희 케이비가 진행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아무래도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재미있고 또 이런 중요한 업무기도 하고 음, 전문성도 쌓을 수 있는, 가끔 보람도 많이 느끼는 그런 좋은 부서인 것 같아요.
트레이더는 티비에서만 보면 멋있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거액의 리스크와 수익을 관리하기 때문에 상당한 책임과 스트레스가 뒤따르는 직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은행 큰 금융기관에서 거액의 포지션을 관리해 볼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좀 하다 보면 이제 혹시나 이제 자만심이 생길 수도 있는데 금융시장은 거대한 대자연처럼 아주 무서운 존재이기 때문에 겸허함과 겸손함을 항상 유지해야 되는 그런 마인드셋이 가장 중요한 역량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